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오늘 분갈이할 아이들은 독일 샴페인이고요. 요거는 아모르파티. 식재해준 지가 2년이 넘어서 둘 다 좀 됐거든요. 연식이. 둘 다 2년이 됐어요. 그래서 지나서 분갈이 하려고 데리고 나왔습니다. 오늘 먼저 할 아이는 아모르파티 먼저 해볼게요. 이렇게 잇고도 잘 나오고요. 어린 요것도 잇고로 나왔던 아이인데, 요거는 조금 상태가 안 좋아요. 같이 심어줄지 안 심어줄지는 이따가 심어보고 일단 뽑아보겠습니다. 이 아이도 너무 단단하게 뿌리를 잡고 있어서 뽑기가 힘들어요. 네. 한 몸이 아니고요. 여기는 이제 각각 따로 있던 아이를 합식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서 조금 더 모아서 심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
저는 감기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다가 어제는 되게 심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금 괜찮아져서 목소리가 좀 더 코맹맹이 소리가 나죠. 주말에 추웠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 심해졌었나 봐요. <clears throat> 작년에는 그래도 감기 덜 걸렸었는데 올해는 아주 초반부터 심하게 왔다 가네요, 감기가. 독일 샴페인도 일단 뽑아는 봐야겠죠? 이거 먼저 뽑아놓고 정리한 다음에 차례차례 심어줄게요. 이렇게 보시면 뿌리가 조금 붉은 톤이 돌잖아요. 이 아이는 안 잘라봐도 될 것 같아요. 뿌리가 상하진 않았거든요. 그리고 독일 샴페인이 하나가 더 있어서 얘를 뽑아서 같이 합식을 시켜주려고 데리고 나왔어요. 얘는 올해 분갈이를 해줬던 아이인데 화분이 작아서인지 겉뿌리도 좀 많이 나오고 공중뿌리가 뿌리는 잘 내렸죠.
그리고 이제 밭에서 사는 아이도 하나가 더 있어서 세 개를 합식을 시켜줄 거예요. 우선 아모르파티 먼저 심어줄게요. 이렇게 모아서 싹 모아서 심으면 예쁠 것 같아요. 목대에 안 좋은 잎파리들은, 잎장들은 조금 정리를 하고, 분갈이할 시기가 돼서 얘네들이 후두둑 후두둑 잘 떨어지네요. 또 훌쩍거리네. <laughs> 킵장만 오면 한절기에는 훌쩍거리는 게 일이 돼버려서 약하니까 이것도 다 떼고 조그매졌어요. 잎장이 다 뜯어버리니까 아마 손상된 잎장들이라 떼줘서 더 잘 살 거예요. 어차피 흔들렸던 아이들이라. 밑에 뿌리를 조금만 잘라서 머리채 잡듯이 얼굴을 잡아서 계속 떨어지네. 다시 모아서. 어차피 떨어질 애들은 나중에라도 떨어지니까. 앞에다 이 코드를 심으려고 뒤로 좀 밀었어요.
모아서 잇고들을 혹시 몰라서 요것도 버릴까요? 얘는 요거 하나만 따서 잇고들은 복토까지 한 다음에 꽂아줄게요. 뿌리 난 아이도 옆에다 꽂고 이파리를 올라오겠죠. 뿌리 나온 잎장만 더 꽂아줬어요. 그리고 얘는 더 벌어지지 말라고 지지대도 꽂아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양쪽으로 해서 예전에도 모아서 심었는데 얘네들은 자라면서 자꾸 옆으로 벌어지니까 그게 좀 안 이뻐지죠. 그렇게 벌어지면. 더 이상 벌어지지 말라고 뿌리가 완전히 활착할 때까지 꽂아 둘 거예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앞에 잇고는 다 모아놨고요. 이런 식으로.
이름표도 꽂아줬고요. 미련 없이 잎장들은 버렸어요, 오늘은. 독일 샴페인은 조금 넓은 분에다가 합식할 거라 여기다가 심어줄게요. 얘는 문양이 이쪽에 있네. 이게 앞이네요. 가로가 좋은데. 요게 입구로 나온 이두 군생이랍니다. 밭에 있었는데요. 같이 합식하려고 뽑아왔어요. 하염만 따서 이것도 조금만 뿌리를 자르고 요렇게 심어주려고요. 이게 앞이라니까 존중을 해줘야겠죠. <laughs> 아침 저녁으로 너무 춥죠, 요즘에. 그래도 낮에는 견딜만 한데, 따뜻한데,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니까 적응이 갑자기 추워지면 적응이 안 돼요. 또 이제 그래도 내일부터, 목요일부터 조금 따뜻해지니까 그래도 괜찮아질 거예요. 이렇게 날씨 변화가 심할 때는 정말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잎장 두 개가 떨어졌거든요. 요거는 혹시나 해서 꽂아놔 볼게요. 입고가 아마 될 것 같아요. 요것도 이렇게 무심하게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이거는 이렇게 꽂아 놓으면 따로 이름표 안 적어도 되니까 밭에 놔두면 이름표를 따로 적어 주셔야 되잖아요. 이러면 따로 안 적어도 돼요. 나중에 입고 되면 거기서 크라고 놔둬도 되고.
오늘 날짜를 적어서 이렇게 이름표도 꽂아주고 오늘의 분갈이가 끝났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모르파티하고 독일샴페인 분갈이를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독일 샴페인은 겨울에 빨갛게 보석 품어주죠. 그게 너무 예뻐서 좋아하고요. 아모르파티도 이렇게 지금 요즘에 물이 이렇게 피멍이 들고 있어요. 분갈이 해줬으니까 예쁘게 더 자라겠죠. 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